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미스코리아 인천미 서혜림입니다. 오 분이면 간편하고 그리고 또 즐겁게 양손으로 이제는 즐겨보실 수 있는 바로 태극민턴입니다. 두뇌 활성화에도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또 신체 밸런스까지 챙겨보실 수 있는 그 이름 하야 바로 태극민턴입니다. 자, 태극민턴은 지금 지켜보시는 박스에 함께 동봉이 되어서 가기 때문에 우리 배송 시에 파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구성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보관하시기 편리할 수 있도록 라켓 전용 보관 지금 백까지도 함께 드리고 있고요. 태극민턴 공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통에 넣어서 보관을 해주셔야 된다는 사실, 그래야지 변형이 없어서 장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우리 태극민턴의 채를 보여드릴까요? 친환경 소재인 러시아산 자작나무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구성도 뛰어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요, 구멍이 송송송 뚫려 있죠. 저희 육십일 개의 통기성 구멍과 함께 색상이 예쁘죠. 저희 삼태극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멀리서 보시더라도 우리 한국적인 요소가 딱 눈에 띄는데요. 자, 태극 모양 잘 보이시나요? 자, 저희 태극민턴 같은 경우에는요, 타 스포츠랑은 달라요. 두뇌 활성화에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한쪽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양쪽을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신체 밸런스 강화에도 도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스포츠 상해도 예방하고요, 감소도 시켜드리고 있어요. 간편하고 안전하게 스포츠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